2과 본문 3-1 한번 보시면 a complaint가 주어가 되네요. A complaint letter까지가 주어네. 얘는 should explain the problem, 그러니까 이 목적어를 explain 해야 하고 그 다음에 state, 그러면 should explain, should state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state 자리에 state x 하시고 statex states를 쓰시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조동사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해서 걸리는 거야. 그지? 그래서 explain 해야 되고 진술해야 된다. The outcome you want. 네가 원하는 결과. 그래서 you want가 앞에 나오는 outcome을 지금 수식해주는 그 구조고, 그 다음에 이때 outcome과 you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아니면은 that 정도가 생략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Which나 that. 그럼 이때 which나 that은 뭐라고? 바로 목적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되나요? 또한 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어떻다? 바로 생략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생략 가능. 그지? 자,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결과를 진술하고 and 그리고 express 표현해야 된다. your expectation 당신의 기대를. 마찬가지 express 자리에 expresses x 하시고 express s 계속해서 조동사 다음 자리에서 병렬 구조야. 동사 원형 explain, state, and should express 이렇게 연결되는 것 되나요? 자, 그 다음에 expectation that 할 때 이때 that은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라고 적고요. 바로 네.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되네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the seller 주어, 그 다음에 will resolve 3V, 그 다음에 the matter 목적어. 그지? 자, 그 다음에 quickly 자리에 quick x 하시고 Q U I C K I C K quick 쓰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Quickly 자리에 quick 안 되고, 왜냐하면 resolve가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 resolve 자리가 5형식 동사가 되면 quickly 자리는 형용사가 들어간 게 맞지? 왜냐하면 5형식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오니까. 근데 이때 resolve는 3형식 동사입니다. 따라서 the matter까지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다음 자리가 부사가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that이 이제 상당히 또 중요한데, 이때 that은 뭐라고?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다. 그 다음에 outcome과 you want 사이에 또 that이 생략됐다라고 얘기했죠. 이제 which나 that. 그러면 이때 생략된 that하고 이때 that은 같다, 다르다? 네, 다르다는 내용입니다. 알겠지? 자, 연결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자, 노트를 하시라. 명사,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문장, 그 다음에 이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다. 완전한 문장. 그러면 이 that 이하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이런 구조거든. 그럼 이때 that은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 네, 동격의 명사절, 네, 접속사. 다시 that 다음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오고 왼쪽에 명사가 있으면 that부터 그 완전한 문장 끝까지가 앞에 나온 명사를 수식해주는 구조. 그죠? 그럼 이때는 관계절이 아니라 명사절입니다. 그때 that은 뭐라고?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 됐나요? 자, 그런데 마찬가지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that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장이 나왔는데 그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다. 불완전한 문장. 그럼 불완전한 문장의 정의가 뭔지 알죠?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거. 그러면 이때 that부터 앞에 나오는 문장까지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그런 구조. 맞지? 그럼 이때 that은 네, 관계대명사다. 관계대명사고 다른 말로 예, 형용사절 접속사다. 관계대명사 접속사. 네요. 자, 그래서 결론은 명사 that 다음에 나오는 문장 되나요? 명사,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문장 이렇게 됐을 때 이 문장이 완전하면 이때 that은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고 이 문장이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오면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보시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expectations 다음에 나오는 이때 that은 동격의 명사절 접속사다. 왜냐하면 뒤쪽 문장을 보시면은 the seller 주어 will resolve 3V 그 다음에 the matter가 목적어이기 때문에. 그치? 그 다음에 make sure 그 다음에 that이 생략됐다 라고 적어주시고 that이 생략됐다. Make sure 하면은 확실해라, 다음과 같은 사실을. 네, 이 말이거든. 즉 you 당신이 keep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무엇을? copies 사본들을. 무엇에? of any letters or documents letter라든지 document 모든 letter나 document의 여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들은 that you sent 네가 보내었던.
자, 그럼 이때 that은 생략 가능하죠. 뭡니까 이거는? 바로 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거는 또 생략이 가능하죠. 네, 생략 가능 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that이 나올 때 expectation 다음에 나온 that하고 document 다음에 나오는 that, 그 다음에 outcome과 you 사이에 아까 that, 그거는 outcome 다음에 you 하고 that, 그 다음에 expectation 할 때 that 이렇게 이제 달라지겠죠. 이제 예. 그 다음에 here is an example. 여기에 예시가 있다. 무엇에? A complaint letter. 예. Complaint letter가 항의 편지가 되겠죠. Complaint letter. 이 자리에 complain x 하시고 complain은 동사입니다. 동사가 들어간 자리가 아니고 complain x complain complain 쓰시면 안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